9월 17일 자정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루기파파 이 대표입니다. 빠쇼. 자, 오늘 루기파파 이 대표가 왜 다시 카메라를 켰느냐? 오늘은 아주 중대한 이벤트가 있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루기파파의 재밌는 놀이가 구독자 3000명을 돌파를 곧 할 겁니다. 구독자 3000명 기념 이벤트, 애칭 공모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이 영상 댓글창에다가 루기파파 채널에 어울리는 구독자 애칭을 생각하셔서 아, 이거 좋겠다 하는 걸 적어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애칭이란 제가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누구누구 여러분, 누구누구 여러분 하고 부를 텐데 그 애칭입니다. 많은 유튜버분들이 애칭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없거든요. 애칭과 애칭의 이유를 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애칭이 떠오르지 않는다 하시는 분은 그냥 이 영상 댓글에다가 재밌는 삼행시나 재미있는 넌센스 퀴즈를 써주셔도 제가 재밌으면 댓글 보다가 <laughs> 피식 웃음이 나는 걸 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그분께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애칭 댓글이 아니라 재밌는 댓글은 1등은 될 수가 없어요. 1등은 애칭 댓글에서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그 애칭을 사용하니까요. 1등 5만원 상당의 상품권 드리고요. 2등 3만원 상당의 카톡 선물, 3등 2만원 상당의 카톡 선물, 그리고 4등 만원 상당의 카톡 선물입니다. 1등 1명, 2등 1명, 3등 1명, 그리고 만원짜리 선물 받으실 분은 5명을 뽑을 거예요. 그래서 총 8분이 선물을 받게 됩니다. 카톡으로 선물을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댓글 쓰시고 꼭 정확하게 카톡 아이디를 써주셔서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카톡 아이디를 반드시 써주셔야 됩니다. 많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써주시고요. 루기파파의 재밌는 놀이 채널은요, 제가 루기와의 일상도 올리고요, 루기와 재밌는 놀이를 하는 것도 올리고요, 제 주특기인 뭐 복화술이나 레크레이션 여러가지 놀이 멘토로서 여러분들께 놀이법도 알려드리고 장난감도 소개시켜드리고 세상의 모든 건전한 놀이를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채널입니다. 건전 채널이니까요. 그 채널에 어울리도록 이름 예쁘게 져서 애칭, 구독자 애칭 예쁘게 지어서 댓글 써주시기 바랍니다. 루기파파 이 대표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9월 17일 자정까지 댓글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9월 17일 자정까지입니다. 유튜브 친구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 빠!